너무 기다렸어요.
오늘도 오늘도
어떻죠?
이 시간만 기다렸어요.
수원은 또 이제 따따블로 <laughs> 반응이 뜨거운데요?
아, 동규 형님의 뜨거운 지수 한번 표현해 주시죠.
잠깐만, 니네가 더 뜨거워. 잠깐만.
아, 진짜? 어.
자, 이제 수원 팬 여러분들 한번 가시죠.
잠시만요. 이건 좀 준비가 필요합니다.
오케이.
형, 아니 격정 너무 격정적이다.
거의 지금 삼도화상을 입은 것 같은데요, 지금.
쓰러지겠어요, 형.
이게 호랑나비 춤이라는 거야.
아, 아, 알아요 그 노래.
아니?
김흥국 선배님의 호랑나비요?
어, 안 해.
알아요, 저도 압니다.
알죠, 알죠, 알죠. 아, 그럼요.
오, 엠지, 엠지, 엠지 세대입니다.
<laughs>
<laughs>
아, 그러니까 어, 오늘 수원이 왜 이렇게 낯설지가 않지? 나만 그런가요?
아, 저도 낯설지 않습니다.
그러니까요.
많이 와본 것 같아요.
일칸토를 부르는데 지금 모든 곡을 좀 부를 때마다 굉장히 좀 벅차요. 오늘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가 뭐 특별하게 의미를 부여한 건 아닙니다. 여러분들이 다 저희가 좀 특별한데 오늘 또 저희 포르테나에서도 그렇고 우리 리베란테에서도 막둥이들이 울었잖아요.
우리 귀여운 막둥이들.
그러니까 귀여운 우리 막내들이 눈물을 보이는 바람에 우리 형들은 눈물을 보이는 데 없도록 주의를 해보죠. 네.
건조해가지고.
네. 또 수원에 처음 왔으니까 저희 또 정식으로 한번 인사를 올려야죠.
네. 좋습니다.
네.
어떻게 준비됐죠?
또 아니 언제나 됐죠.
이제 이것도 얼마 남지 않았어요, 형.
그러네.
네.
다음 주가 끝이네.
우리 또 힘차게 한번 해볼까요?
오케이, 좋아요.
파이팅 넘치게.
좋아요.
좋아요. 준비됐죠?
네.
네. 안녕하세요. 저희는 일칸토입니다.
일칸토입니다. 어? 이 조합은 처음인데?
어? 뭐지?
이 조합은 처음인데?
아, 나 가위 낼까 막 고민하다가 타이밍 놓칠 뻔했어.
그러니까, 그러니까 분명히 나도 순간 가위, 가위를 내야 되나?
아니 사실 인사, 지금 인사가 중요한데 막 지금
수원이랑 통했어.
네.
가위바위보 이기려고.
그러니까요. 이게 어느 순간에 맞아요.
우리는 경쟁 형제잖아. 경쟁 형제.
아, 형 우리는 패밀리죠.
네?
형제죠, 또 우리 형제.
왜 형제도 패밀리예요.
한 집으로 <laughs> 아니 어떻게 뭐 수원에 뭐 좋은
<laughs>
네.
기억이나.
저는 사실 수원하면은 딱 떠오르는 게 아마 지금 여러분들께서도 아마 머릿속에 떠오르는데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.
네. 아, 수원 왕갈비 통닭.
<laughs> 그 이것은, 이것은 왕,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 그 멘트 있잖아요.
잘하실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해주세요.
너무 이런 맛은 없었다.
다시 한번.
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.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. <laughs> 괜찮죠? 연습 하나도 안 한 거예요, 갑자기.
어, 좋았어요. 어, 좋은데요?
네, 수원하면 딱
아, 사실 제, 제가 들어가기 나올 때 수원 왕갈비 통닭 어때 형?
네.
네, 이렇게 키워드를 던졌는데 갑자기 내가 할게 내가. <laughs> 근데 이래서 어, 아, 근데 이렇게 잘할 줄은 몰랐어요. 지길 잘했다.
그러니까 아까 연습 때 엄청 잘했죠.
어, 진짜
근데 왕갈비 통닭이 뭐야?
그게 아, Germany, Germany 이해
그 영화에서 나와서
Germany,
부탁 이해 부탁드려요.
He's Canadian. He's Canadian.
외국인 Germany예요, Germany, Germany.
Please understand. He's Canadian.
Germany, Germany는 안 왔어요.
<laughs>
수원갈비,
He
아, 이게 극한
왕갈비.
coming from Canada, right?
직업이라는 영화 프로그램.
갈비하고 타.
통도하고 같이 있는 거예요?
아, 그래서 승원이가 형 때문에 설명해 주려 했는데 형이 갑자기 들었어요.
네. 끊겼어요. 흐름이 끊겨버렸어요.
설명 설명해 줘. 미안해, 미안해.
해, 해, 해.
네?
승원아 해.
아무튼
아 이게 그러니까 극한 직업 다들 보셨죠? 봐봐요, 형. 왜 몰라요?
천만 영화.
영화요?
아, 영화 천만 영화.
얼마나 이게
제가 티비를 안 봐요.
어, 그거는 티비에서 하는 게 아니에요.
영화관.
영화관이요.
테레비 아니었어요.
야, 우리 형 그만 몰아세워.
<laughs> 같이 가야겠다.
우리 형.
투더.
근데 지금은 사실
달렸어. 봐요, 형.
그래서 어, 설명 끝난 거예요?
네? 아, 다 아신다는 거예요?
아, <laughs> 아니 여기 모르시니까.
네. 아,
모른다고.
그래서
아니요. 끝나고 가서 꼭 봐요.
알겠습니다.
재밌어.
근데 보면 이해가 될 거예요. 워낙 그 영화에서 되게 중요한 요소를 맡고 있습니다.
보겠습니다.
그리고
네.
수원아가.
넷플릭스에서 볼 수 있어. 넷플릭스.
어, 진짜?
응.
근데 저희 정말 수다맨들이네요.
아니 근데 네,
수다맨들.
죄송합니다, 제가.
너무 저희끼리만 얘기하는 것 같아가지고 빨리 다음 무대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.
그러니까요.
넘어갑시다.
네, 자 이제 다음 무대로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주신 두 곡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
지금 바로요 또?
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